자, 479번입니다. 실수 x, y에 대하여 주어진 식이 성립할 때 x 빼기 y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실수라는 조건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해줍시다. 그러면은 이 방정식이 결국 실근을 갖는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얘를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다음에 이 x에 대한 방정식, 2차 방정식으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9x제곱, 이미 내림차순이 돼 있죠. 할 필요가 없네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x가 무슨 근을 가져야 돼요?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쵸? 자, 따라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판별식을 한번 써봅시다. 자, x의 계수는 6y. 반띵해서 제곱하면 9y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18y제곱 플러스 36y 빼기 36이 0보다 크거나 같다로 나오게 됩니다. Y제곱의 계수가 빼기 9니까 양변을 빼기 9로 나누게 되면 y제곱 빼기 4y 더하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로 나오게 되는데 좌변은 y-2의 완전제곱이죠. 그쵸? 아니, 완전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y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y값은 2고요. 그럼 y자리에 2를 집어넣어서 다시 x를 구해보자. 9x제곱에 자, 몇 x, y자리에 2 넣었으니까 12x. 그리고 y자리에 2를 넣으면 상수는 더하기 4가 될 거예요. 자, 이 식 역시 3x 플러스 2의 완전제곱이고요. 그럼 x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야 됩니다. X에서 y를 빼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